기역 니은 디귿 미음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읕 피읖 히읗 한글의 소중함을 잊지 않기로 약속해줘요. 한글의 소중함을 잊지 않기로 약속해줘요.
어린이 퀴즈왕 드디어 이제 옥동초등학교의 최정예 멤버들만 모셨습니다. 박수! 아, 일단 뭐 뭐니 뭐니 해도 예, 우리 팀 일단은 예, 얼굴이 좋아요.
저희는 소리 없는 내공이 아주 강한 친구들이거든요.
아, 아무리 정규 회장이지만 예, 이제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질 수 있다.
전교회장 친구가 있습니다.
분명히 뭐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저희가 뭐 살짝 학년은 조금 아래에 있지만 예, 지, 지식적인 부분은 제가 좀 더 하이 좀 상위에 있다 이렇게 좀 표현드리고 싶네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맞죠?
네.
소리 질러!
예! 우리도 소리 질러! 우리 소리 질러!
됐어 이겼 오늘 막 이- 이겼 오늘 막 이겼습니다. 막 끝났습니다 오늘 막 이게 파이팅이 넘치는 거예요.
아까 네. 아닙니다. 그래도 이기면 됩니다.
지혜 씨 좀 당황한 것 같은데요 지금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이기면 돼.
괜찮습니까?
이기면 돼요.
예, 이기면 됩니다. 자, 일단 그 문제를 드리는데 잘 듣고 팀원끼리 상의를 해 가지고 정답을 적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여기서 문제를 다 맞추고 이기는 팀은 올 연말에 있을 왕중왕전에 출연하게 돼요. 이 옥동초등학교를 대표해서 나가게 되거든요. 잘할 수 있나요?
네.
네. 우리 팀은 또 말을 안 합니다.
아, 우리 팀.
잘할 수 있나요?
네.
네. 뭐 약간 예, 뭐 고음과 예, 저음의 대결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네요.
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첫 번째로 좋아한 사람이 첫사랑일까?
첫사랑일까?
띄어쓰기나 맞춤법 틀린 게 있다면 올바르게 표기를 해주면 돼요. 근데 뭐 친구들이 사랑을 알까요? 첫사랑을?
첫사랑이 있어요, 친구들?
예.
없어요.
집중한다고 그래 잠시만요. 지혜 씨 첫사랑 언제예요?
저는 그 여섯 살 때인 것 같아요.
아, 여섯 살 때.
그냥 일까?
여,
유 아니야, 유
유치원 때.
여섯 살 때는 뭐
아니야.
유치원 때.
사랑이라기보다는 예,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일까?
예, 좋아하는.
그때 사랑을 느꼈어요.
아, 그때 사랑을.
첫사랑 가지셨나요?
저는 이제 지금 이제 부인이 첫사랑이죠. 예. 정답을 보여주세요. 오, 거의 비슷한데요. 아, 조금 다르네요. 첫 띄우고 사랑일까가 저희 팀에서 했고, 그리고 지금 지혜 씨 팀이 이제 첫 띄우고 사랑을 안 했어요.
공개할게요. 정답은 이겁니다. 첫 띄우고 번째 좋아한 사람이 첫사랑을 붙여 쓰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문제를 맞췄습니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우리가 아직 뭐 사랑을 모르는 나이니까 예, 틀릴 수 있어, 틀릴 수 있어. 예. 사랑을 아직 몰라. 조금 기다려 좀 기다리면 이제 그때 알 수 있어.
네, 다음 문제 드릴게요. 자, 공부를 할 만큼 다 했지만 기대만큼 결과가 안 나왔어.
아, 넣었어.
띄어쓰기, 맞춤법 있으면은 고쳐주세요.
안 나왔어, 어떡해.
잘 보여요 이제?
잘 보이나요?
보여요?
다.
오케이.
기대만큼 어때, 어때?
자 상의 상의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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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 열심히 지금 토론하고 있어요.
안 튀.
토론하는 이 자세 자체가 아름다운 거 아니겠습니까? 나 누구랑 얘기하니? 다 적었어요?
다 적었나요?
네.
자, 정답을 들어주세요. 공부를 할 만큼
이쪽으로 좀 보여주세요.
아, 안.
공부를 띄우고 할 만큼 붙이고요.
아.
이렇게 기대만큼 붙여주고요.
아 이쪽이 더 많나요?
이 친구가 두 개를 맞췄고요. 두 개를 더 맞춰줬고요.
네.
우리 팀 맞췄습니다.
아 박수 박수 괜찮아 아이 아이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있어. 예.
역전 가능.
야, 야구 알지? 야구가 9회 말 투아웃부터야. 아, 그래서 이제 이제 시작이다. 예. 자, 화이팅! 자, 화이팅 한번 위로 하나, 둘, 셋, 화이팅!
마지막 문제입니다. 나의 바램은 희한한 클로버를 찾는 것이다. 띄어쓰기 그리고 맞춤법 순 우리말로 다 고쳐주세요.
맞춤법. 틀려봐, 틀려봐. 틀려봐, 틀려봐, 틀려봐. 아, 근데 이게 사실 말이죠. 그냥 일단 그냥 봐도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맞아요.
어, 우리 팀 사오지 마, 사오지 마, 사오지 마.
지금 우리 팀은 우리 팀은 지금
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 이거 아닌데.
난리 났습니다.
자, 헤이 하고 헤이 하고 해, 괜찮아요.
저는 거시.
자, 정답판을 들어주세요.
빰빠바밤.
정답 공개할게요.
정답을 안 공개합니다.
정답은 이겁니다. 나의 바램이 아니고요. 바람이 맞고요. 희안한이 아니고 희한한이 맞고요. 자, 여기 몇 개 맞췄나요? 띄어쓰기 맞았고요. 희한한 맞았고 두 개 맞췄습니다. 여기는 여기 맞췄습니다.
댄스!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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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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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시작 수 흐 수 흐 수 흐 수 호 야
2대 1이죠?
2대1입니다.
네, 기세를 살려서 잘 해주세요, 친구들. 다음 문제입니다. 내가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위층을 꼼꼼히 살피지 않은 것 같아.
옥동초등학교 대표해서 왕중왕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울산에 있는 초등학교가 다 모이거든요. 거기서 또 이제 딱 왕중왕전 그러니까 학교 대표 얼굴이에요.
얼굴로 나가는 거예요. 옥동초등학교 얼굴로.
주 이념의 비살벼.
야 분위기는 진짜 예, 골든벨 왕중왕전입니다. 이 뭐라고 막 손에 막 땀이 나네요. 정교회장 친구는 지금 머릿속에 공약을 지키는 예, 그 생각밖에 없거든요.
공약 생각밖에 없어요, 지금. 들어주세요. 자, 너무 작게 적었네요.
자, 정답을 공개할게요. 정답은 이겁니다. 00, 002로 고쳐줘야 되고요. 생각해 봤는데는 붙여 써도 맞는 겁니다.
아. 아.
위치는 시옷을 빼주세요.
하나 틀렸고.
위층 뺐어. 어 저기 거 뒤에 끼 안 꼈어요.
네, 생각해 봤는데.
거 뒤에 안 꼈어요.
아, 이제 지적까지.
그리고 거신데 거라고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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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 팀이 더 많이 많이 맞췄어요.
됐어, 됐어. 됐어, 가자, 됐어, 가자, 시작. 사, 하, 사, 하, 사, 하. 박수. 야,
빨리!
파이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혜 씨.
자, 아자 아자 화이팅!
야, 지금 이왜 돌리는 줄 알아요? 이 친구도 머릿속이 이래 지금 복잡해 지금 복잡하니까 화이팅이 안 나오는 거야. 우리도 화이팅!
화이팅!
됐어, 됐어.
자, 다음 문제입니다.
뒤를 붙여.
신조어 같기도 하고 순 우리말 같은 산꼬대의 뜻은 무엇일까요?
잘 안 보이면
1번 나이가 많은 사람이 하는 잔소리 2번 밤중에 산 위에 바람이 불어 몹시 추워지는 일
자,
가위바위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아니 이거 아니.
상의했어요? 세 명이 상의를 하세요. 세 명이서 상의를 정확하게 하세요. 마지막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야, 일, 지금 이거 괜찮아. 우리 틀려도 돼. 아, 틀리면
지금 회유하고 설득하고 난리예요.
형이 동생을 타이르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 수민이 또 유학 가거든요.
일단 일단 일단
미,
유학하고 되게 잘합니다.
경험을 통해서 저거 야
미국에서
미국에서 지금 유학을 1년 동안 하다 왔거든요.
경험을 통해서 잘 그거를 쌓.
예.
야야야야 빨리 빨리 아니 그냥 네가 적고 싶은 거 적어.
5
빨리 빨리 아니 야 지금 3초 남았어 이러면 무조건 해야.
4 3 2 1 이 친구들은 거의 지금 올림픽 수준이에요. 와, 긴장했어, 긴장했어요. 자, 다 적었습니다.
들어주세요.
아우.
아 제발 제발 제발.
어, 좋아요.
오 똑같아. 괜찮아 틀려도 돼. 틀려도 틀려도 괜찮아. 틀려도 괜찮아 괜찮아.
정답은?
야!
야야 마음을 가라 마음을 가라앉히고.
네네네.
마음을 가라앉히고 화이팅 들었죠? 예, 마음을 가라앉히고. 야, 진짜. 예, 역시 우리 팀, 예, 제가 잘 뽑았어요. 예.
다음 문제 좀 어렵습니다. 깨었다가 다시 든 잠을 일컫는 우리말은 무엇일까요?
깨었다.
깨었는데 다시 또 잠에 들었어요.
회의하세요, 회의하세요. 세 글자예요. 아, 진짜 얘기해주고 싶네요. 막 힌트를. 힌트 그럼 주십시오.
미니언즈. 아, 미니언즈.
좋습니다. 미니언즈.
좋습니다.
아, 여기는 뭐 확신에 찼는데. 오, 좋아, 좋아. 자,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은 있나요? 자신 있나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자.
정답을 올려주세요.
네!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소리 질러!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이렇게 해서 저희 팀이 2회째 승리를 거뒀습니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오늘 어땠는지.
한마디씩 해주세요.
이거 퀴즈 하는 거를 그냥 경험으로 생각하고 어, 지금 왕중왕전 나가는 친구들한테 화이팅!
아,
어, 결과는 아쉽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 것으로도 만족스럽습니다.
아,
앞으로 몰랐던 우리말이 있다면 다시 알게 되어서 조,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진짜 보람된 날 같고요. 아무리 진 팀과 이긴 팀이 갈렸더라도 다 잘하고 열심히 하는 게 좋습니다.
인성도 착해요.
네.
이제부터 줄임말이나 나쁜 말을 쓰는 아이들에게 착한 말을 알려줄 거예요.
4학년이 6, 6학년한테 질 줄 알았는데 이, 이겨서 좋아요.
아, 좋죠. 근데 승리했는데 뭐 어떻게 내기가 한 마디도 없다? 내기 좀 해줘요 그러면.
외솔 선생님이 치어리딩을 너무 잘.
아, 제가 치어리딩을 열심히 해가지고 아 승리.
한글의 소중함을 잊지 않기로 약속해줘요.
네, 오늘 결승전에 진출할 세명의 친구들이 추려졌거든요. 교장 선생님께서 배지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솔 최현배 선생님 어, 얼굴이 나와 있는 배지를 우승팀에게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이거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아, 이거 잘했어요.
자랑이에요, 진짜. 교장 선생님, 저희 오늘 한글 퀴즈 함께 했는데 어떠셨습니까?
아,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아, 4학년, 5학년 학생들이 우리말을 이렇게 아, 잘할 줄 정말 몰랐습니다. 그리고 6학년 학생들도 우리 4학년, 5학년 학생들에게 양보한 것 같아요. 평소에 실력이 아주 뛰어난 학생들인데 같이 머리를 맞대어서 서로 의논하면서 이렇게 퀴즈를 풀어나가는 모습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한글이 목숨이다!
희망이다!
기역 니은 디귿 미음 미음 비읍 시옷
세상을 풍요롭게 하는 친환경 에너지 기업 한국동서발전과 함께합니다.
소중함을 잊지 않기로 약속해줘요.
한글을 사랑하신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